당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이 사실은 당신을 이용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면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아니, 때로는 삶 전체를 망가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너무 늦게 알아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쉽게 정을 떼지 못하고 끊어야 할 인연도 끝까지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반드시 인연을 끊어야 하는 5가지 유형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앞으로의 인간관계에서 더 이상 상처받지 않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한 가지 사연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실적인 사례입니다. 김영수 씨는 올해 52살입니다. 그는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조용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오랜 친구 박철민 씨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며 많은 추억을 쌓아왔죠. 박철민 씨는 사업을 한다며 김영수 씨에게 돈을 빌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돈이었지만 점점 액수가 커졌습니다. 언제든 갚을 테니 걱정 말라는 말과 함께 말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돈을 빌릴 때만 연락이 오고 갚을 때가 되면 연락이 두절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속이 상했지만 그래도 오랜 친구이기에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영수 씨는 우연히 박철민 씨가 다른 친구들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돈을 빌리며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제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오랜 친구라고 생각했지만 상대는 그저 이용할 대상으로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랜 친구라고 해서 무조건 끝까지 믿어야 할까요? 아니면 이쯤에서 인연을 끊는 것이 맞을까요? 이 사연에서 보셨듯이 우리 주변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이용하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과 계속 관계를 유지한다면 결국 이용당하는 쪽은 언제나 우리 자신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유형의 사람과는 반드시 거리를 둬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유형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바로 당신을 끊임없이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처음에는 굉장히 친절합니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다가와 당신을 챙겨주는 것처럼 행동하죠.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들의 관심은 어디까지나 자신의 이익입니다. 이야기를 들어주길 바라지만 정작 당신의 이야기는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도움을 요청하지만 당신이 도움을 청하면 모른 척합니다. 이런 관계는 처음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당신은 일방적으로 퍼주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신은 점점 지쳐갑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람을 계속 돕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절묘하게 죄책감을 심어놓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니면 저 사람은 어떡하지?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오래 알고 지냈는데 이 정도는 내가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도록 말입니다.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미숙 씨는 올해 57살입니다. 그녀에게는 친한 동생 같은 후배 윤선영 씨가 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윤선영 씨는 힘든 상황에 있었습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혼자 아이를 키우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정미숙 씨는 그런 윤선영 씨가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힘들 때마다 도와주었죠. 아이를 돌봐주기도 하고 생활비를 빌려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윤선영 씨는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나 이번 달 월세가 부족한데 좀 도와줄 수 있어? 언니, 내일 애기 좀 봐주면 안 돼? 언니, 내가 요즘 너무 힘들어. 밥 좀 사줘. 이런 부탁이 계속되었죠. 정미숙 씨는 점점 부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거절하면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정미숙 씨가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윤선영 씨가 뭐라고 했을까요? 언니, 언제 퇴원해? 나 다음 주에 중요한 약속 있는데 애 좀 맡아줘야 해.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미숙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이 관계는 잘못되었구나. 그녀가 도와줬던 것은 순수한 마음에서였지만 상대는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관계를 경험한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은 따뜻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착한 사람이 되어라. 그러나 바보가 되지는 마라. 이 말처럼 도움을 주는 것과 이용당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면 결국 남는 것은 피로감뿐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 당신을 계속 이용하는 사람은 없습니까? 만약 있다면 그 관계 지금 정리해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유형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바로 끊임없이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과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교묘하게 상처를 줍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너는 원래 그런 거 잘 못하잖아. 넌 항상 그런 식이야. 에이, 네가 뭘 알겠어. 하지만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위축됩니다. 내가 정말 부족한 사람인가? 내가 뭘 해도 안 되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일수록 겉으로는 당신을 위하는 척한다는 겁니다. 나는 그냥 네가 잘 됐으면 해서 하는 말이야. 너 진짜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자신감 잃고 그들의 아래에 머물러 있는 것. 왜냐하면 그래야 자신들이 우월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박성진 씨는 올해 55살입니다. 그는 최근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오랫동안 직장 생활만 해왔지만 이제는 자신의 가게를 차려보고 싶었죠. 그래서 가까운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나누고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인 이상훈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가 장사를 한다고? 그거 쉽지 않아. 네가 그런 걸 해본 적이 있냐? 박성진 씨는 웃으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이상훈 씨는 계속해서 그의 꿈을 깎아내렸습니다.
너 성격상 절대 못 버틴다니까. 가게 차려서 성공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된다고 그래. 괜히 돈 날리지 말고 그냥 안정적인 게 최고야. 박성진 씨는 처음에는 친구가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들이 계속 마음에 남았습니다. 내가 정말 못하는 걸까? 괜히 시작하려고 했나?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가게를 내겠다는 결정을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이상훈 씨가 비슷한 업종으로 가게를 차렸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제야 박성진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상훈 씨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사실은 박성진 씨가 도전하는 것이 불편했던 겁니다. 혹시라도 그가 성공하면 자신보다 앞서 나갈까봐 그 불안을 감추기 위해 계속해서 부정적인 말을 했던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당신 곁에 있다면 절대 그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들은 당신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틀을 벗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주변의 부정적인 말을 듣지 않는다. 많은 위인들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의 가능성을 깎아내리는 사람, 당신을 계속 낮추는 사람과 함께 있다면 그 관계는 지금 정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유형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바로 항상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이유 없이 피곤해지고 기분이 가라앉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늘 불평하고 세상에 대한 불만을 쏟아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원래 불공평해. 나는 하는 일마다 안 풀려. 다 쓸데없는 짓이야. 이런 말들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어느새 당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기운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들의 불만과 불평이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공감해주고 위로해주지만 나중에는 당신까지 지쳐버립니다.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진수 씨는 올해 58살입니다. 그에게는 오랜 친구 한상우 씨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젊은 시절부터 알고 지냈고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상우 씨는 늘 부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만날 때마다 세상이 얼마나 불공평한지, 자신이 얼마나 운이 나쁜지 이야기했습니다. 요즘 경제가 너무 안 좋아. 나는 진짜 되는 일이 없어. 다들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이진수 씨는 처음에는 친구를 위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지쳐갔습니다. 어떤 조언을 해줘도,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도 한상우 씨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계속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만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진수 씨는 중요한 사업 제안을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이었죠. 그 소식을 들은 한상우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너 그런 거에서 성공할 것 같아? 괜히 돈만 날리지 말고 그냥 지금처럼 살아. 괜히 나섰다가 망하면 어쩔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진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 관계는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는 그날 이후로 한상우 씨와의 거리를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자신의 삶을 훨씬 가볍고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항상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는 사람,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의 에너지는 점점 소진될 뿐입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하면 삶이 밝아지고 부정적인 사람과 함께하면 인생이 무거워진다. 이제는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삶을 가볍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사람들과 함께할 것인지, 아니면 당신을 점점 지치게 하는 사람과 계속 머물 것인지. 그럼 이제 네 번째 유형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바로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친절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말과 행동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본적인 존중이 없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함부로 사용하고 당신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며 때로는 무례한 말도 서슴지 않죠. 아, 그건 별거 아니잖아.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너는 원래 그렇게 생각이 많아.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당신은 속으로 상처를 받지만 상대는 그것을 장난처럼 넘깁니다.
이 관계가 지속될수록 당신은 점점 자신의 감정이 사소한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자신을 스스로 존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김정화 씨는 올해 60살입니다. 그녀에게는 오랜 친구 박영숙 씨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젊은 시절부터 함께했지만 박영숙 씨는 항상 김정화 씨를 가볍게 대했습니다. 약속을 잡아놓고도 자신의 사정이 생기면 쉽게 취소했고, 김정화 씨가 힘든 일을 이야기하면 그 정도는 다 겪고 사는 거야 라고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녀가 기뻐할 일이 생겼을 때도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뭘 그렇게까지 좋아해? 이런 말을 하며 김정화 씨의 감정을 깎아내렸죠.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김정화 씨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하자고. 그리고 그 결심을 한 후 삶이 훨씬 편안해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감정을 사소하게 여기는 사람, 당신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다면 그 관계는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타인을 대하는 방식으로 스스로를 대하는 법을 배운다. 이 말처럼 당신을 존중하는 사람과 함께할 때 비로소 당신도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유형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바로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아주 친절합니다. 다정하게 다가와서 당신을 챙겨주고 심지어 당신에게 호의를 베풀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들이 당신을 진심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필요에 따라 움직였다는 사실을요. 그들은 당신이 가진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당신의 인맥, 당신의 능력, 당신의 재산, 그리고 그것을 이용할 수 있을 때만 당신 곁에 머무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최영민 씨는 올해 56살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사업을 해왔고 적지 않은 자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김철수 씨라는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철수 씨는 처음에는 아주 친절했습니다. 형님, 형님 덕분에 제가 참 많이 배우네요. 형님 같은 분이 있어서 제가 든든합니다. 이런 말로 친밀감을 쌓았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조금씩 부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제가 요즘 좀 힘든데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처음에는 작은 부탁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들어주고 나니 점점 더 큰 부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하다며 돈을 빌려가고 좋은 사람을 소개해달라며 최영민 씨의 인맥을 활용하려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최영민 씨가 어렵게 거절하자 김철수 씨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형님 너무하십니다. 제가 언제 형님께 손 벌린 적 있습니까? 그리고는 연락이 뜸해지더니 어느 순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제야 최영민 씨는 깨달았습니다. 김철수 씨는 처음부터 자신을 이용할 생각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에게 늘 부탁만 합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을 필요할 때만 찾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도와줄 수 없을 때가 되면 더 이상 연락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곁에 있는 사람들은 당신이 가진 것이 아니라 당신 자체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인가요? 만약 누군가가 오직 당신의 것을 얻기 위해 다가왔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필요가 아닌 진심으로 이어진다. 이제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진정한 사람들과 함께할 것인지 아니면 당신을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들과 계속 관계를 유지할 것인지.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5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늘 당신을 의심하고 질투하는 사람. 둘째, 항상 당신을 비판하고 깎아내리는 사람. 셋째, 부정적인 에너지를 끊임없이 퍼뜨리는 사람. 넷째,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다섯째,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 당신의 삶은 점점 무거워지고 당신의 행복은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과감하게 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겁니다. 그래도 오랜 인연인데 어떻게 쉽게 끊어낼 수 있나요? 맞습니다. 인연을 끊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이 행복해야 진짜 좋은 인연도 당신 곁에 남는다. 당신이 불행한데도 그 관계를 붙잡고 있다면 그건 더 이상 좋은 인연이 아닙니다. 그러니 지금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맺고 있는 관계 중에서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이 정말 당신에게 도움이 되나요? 당신의 인생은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그러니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을 힘들게 하는 관계를 정리하고 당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불편한 관계 속에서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갈 것인지. 이 방송을 들으면서 많은 생각이 떠오르셨을 겁니다. 혹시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 방송이 필요할 것 같은 분들에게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식모음집이었습니다.